이게 바로 치료제입니다, 여러분. 괴로워하고 우려하고 짜증내고, 아, 그, 그러면 무기력해지고요. 너무너무 안 좋은 일만 생겨요. 그래서 이럴 때 더욱더 박장대소 웃음 운동을 하는 거예요. 아셨죠? 네. 그러면 기분이 확 바뀌어요. 희망적으로, 행복하게. 아셨죠? 자, 다 바꾸는 거예요. 자, 한번 괄약근 힘주고 크게 길게 배와 온몸으로. 자, 따라합니다. 하! 하하! 하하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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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기분이 싹 좋아지죠? 네, 기분 안 좋을 때 여기 한바탕 웃어버리면 여러분들이 몰라보게 좋아집니다. 자, 오늘 하루도 통통통 하는 날 되세요. 오통하세요, 오통. 뭐냐, 오통이 뭔가? <laughs> 자, 일. 건강과 행운이 넘치는 운수 대통. 이. 하시는 일마다 막힘없이, 막히는 일 없이 만사 형통. 삼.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배려하는 의사소통. 사. 긍정적으로 웃으며 살자는 요절복통. 오. 자주 인사하고 내가 먼저 인사하고 내가 먼저 안부 전화하며 살자는 전화 한 통. <laughs> 여러분, 이렇게 오통하고 살면 아, 행복이 넘치지 않겠습니까? 오통하고 사세요. 운수대통, 만사형통, 의사소통, 요절복통, 전화 한 통. 네, 전화, 전화, 전화 한 통 나왔으니까 전화 핸드폰 웃음을 한번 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핸드폰 웃음. 어, 내가 웃고 싶은데 꿀꿀한데 어디 가야 되고 집에서 지금 할 시간이 없어요. 아, 그럴 때 핸드폰을 들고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길, 길을 지나가면서도 하는 거예요. 자, 여보세요? 어? 어, 오랜만이다. 너 잘 지냈지? 어, 그래. 뭐 좋은 일 있어? 어머머머, 잘 됐다. 어머, 축하한다. <laughs> 우와. 어머머머머, 축하해. 어머나, 너무 잘 됐다. <laughs> 이렇게 웃으면 지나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어머, 얼마나 좋은 일이 있으면 저렇게 웃을까 하고 생각이 든답니다. 그래서 저나 웃음 이렇게 하면 좋고요. 혼자 웃고 싶을 때. 그리고 어, 좋아하는 친구, 사랑하는 친구하고 매일같이, 예를 들어서 아침 여덟 시면 여덟 시, 일곱 시면 일곱 시 전화를 통화 딱 해갖고 고정적으로 핸드폰 웃음을 하는 겁니다. 정해놓고 그렇게 매일같이. 그러면요, 어, 있잖아요. 무조건 어, 굿모닝 하고 딱 무조건 웃음 시작하는 거예요. 잘 잤지? 굿모닝 하고 이제 웃음 시작. 아, 아, 그렇게 하다가 오, 야, 우리 박수를 못 치니까 이렇게 어, 소리, 소리를 나게 해놓고 음성 어, 소리가 들리게 해놓고 딱 내려놓고, 자, 하자. 다시 박수 치면서 웃음 시작. 아! 우와. 이렇게 하고 살으니까 세상에 할머니가 있잖아요. 어머, 자기 친구하고 그렇게 했는데 제가 알려줘 갖고요, 몸이 건강해졌어요. 다리도 무릎도 안 좋았는데 좋아졌어요. <laughs> 여러분, 다른 우리 젊은 사람들도 그렇게 하시는 분 많아요. 이거 배우신 분들은요. 여러분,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 어, 건강웃음티비 시청자 여러분, 핸드폰 웃음 어, 좋아하는 친구하고 같이 꼭 이렇게 해보시면 정말 좋습니다. 아셨죠? 어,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상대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시너지 효과가 그만큼 크고요. 혼자 웃으면 구십 퍼센트 효과고, 나 아닌 다른 사람이랑 같이 이렇게 저하고도 같이 하니까 서른세 배 효과를 얻어요. 무조건 나 아닌 다른 사람하고 같이 하는 거예요. 지금 그 친구하고도 만약에 통화를 하면 같이 웃으니까 그만큼 효과가 큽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핸드폰 웃음을 매일같이 할 수 있으면 해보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행복하셨죠? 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네, 구독 버튼이 안 눌러진다 하시는 분, 노군이 나오면 가까운데 대리점 가서 해달라고 해주세요. 연세 드신 분도 이걸 보기 때문에 어, 제가 말씀을 드려도 이해를 해주세요. 젊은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 웃으면서 마치자. 아! <laughs> 아!